Oh, what's 지금 너와 뭐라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. 누가 보는 것도 신경 안 써. 난 조금 틀어지고 싶어서 뭐 어때, 자유로워졌어. 넌 어때? 이때 우리 본성은 열대야. 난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내려. 이제 문을 열 때야. 정신 못 차려. 순간 내 심장의 BPM은 100보다 더 빠르게 뛰어. 이럴 때 내 하루는 길고 시간은 빨라. 무슨 느낌인지 알지, 무슨 말인지. 내 물음에 실실 웃고 있는 너희 반의 끝을 잡고 싶은 내 마음을 아는지. 후회는 안 할 거야, 할 거라도 내일에. 요즘 난 기억 퍼즐 맞추기를 매일해. 어차피 내일이면 기억 안 날 우리의 주제는 Right there, right there, you there, I'm coming. 너 그냥 거기 있어. I'll be there, you there, hold on, I'm coming. 다 왔어, 가고 있어. Right there, right there, you there, I'm coming. 너 그냥 거기 있어. I'll be there, you there, hold on, I'm coming. 다 왔어, 지금 가고 있어. 자, 이젠 공식은 다 잊어. 여기서 내가 너의 supervisor. 요즘 난 제정신이고 싶지 않아. 웬만하면 일도 쉬지 않아. 자꾸 실없이 웃음이 나. 뜨겁게 밤새지. 난 식지 않아. 이게 꿈인지도 모르겠어. 그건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난 눈을 감아. 내 머리와는 상관없이 널 따라 미쳐가는 내게 묻고 싶어. 매워 why am I feeling now? 얼어있던 내게 넌 생명의 물. 몸을 녹여 뜨겁게 해. 강하지만 부드럽게 들어와. 나 취한 것 같아.
어떻게 해? 별 볼일 없는 것들 이제 볼일 없지. 겪어봤으니 뻔해 모를 리 없지. 네 웃음 네 입술 그건 위험해. 뜨거운 가슴과 두 손 뒤에 한숨. 집에 갈 거야 천만에. 우리 완전 180도 증발해. 날 느끼게 해 대단하게. Let's do it. 조심히 떨어져 깨기 싫으니까. Right there, right there, you there. I'm coming. 너 그냥 거기 있어. I'll be there, you there, hold on. I'm coming. 다 왔어 가고 있어. Right there, right there, you there. I'm coming. 너 그냥 거기 있어. I'll be there, you there, hold on. I'm coming. 다 왔어 지금 가고 있어. Yeah. <laughs> 아, 정말 새롭네요. 네네.